광남일보 사학 아카데미 네 번째 강의를 해주실 오늘 김병조 선생님의 프로필을 간단하게 소개 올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만은 전남 장성에서 출생하셨고요. 광주고등학교와 중앙대학교 예술대학교 연극영화과를 졸업하셨습니다. 예전에 TBC 동양방송 살짝이 없어요로 개그맨에 데뷔하신 이후로 MBC 문화방송의 일요일 밤의 대행진 앵커, 청춘만세, 뽀뽀뽀, 그리고 SBS 서울방송의 사랑의 공개홀, 주부만세, 코미디 전망대 MC 등을 거치시고 현재 방송인 겸 조선대학교 겸임교수로 계십니다. 수상하신 내용으로는 방송 80주년 유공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하셨고요. 문화방송 최우수 연기상 수상, 그리고 프로듀서 선정 최우수 진행자상, 그리고 자랑스러운 전남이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오늘 강의는 명심보감으로 배우는 지도자의 자세, 김병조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소개를 하시면서 맨 말미에 뜨거운 박수를 부탁합니다. 이렇게 간곡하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과히 뜨겁지가 않아서 조금 껄쩍지근합니다. 그 말씀 드리기 전에 뜨거운 박수 치신 분만 사업 번창하시길 빕니다. 되게 얘기를 시작을 할 때 영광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시작을 오늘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오늘같이 좋은 날, 제가 좋은 날이라고 하는 이유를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저는 68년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뭐 따지고 보면 서울 사람이죠. 고향이 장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저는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면서 일찍이 우리 고향이 이렇게 자랑스러운 적이 없었습니다. 대개 이제 선거가 끝나서 우리 지역의 득표 상황을 보고 깃발만 꽂으면 된다더라, 뭐 이런저런 얘기가 많은데, 이번에는 그 누구도 그에 관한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정치혁명을 선도했다. 뭐 여기 오신 여러분들 중에는 원하는 분이 당선되신 경우도 있고, 또 안타깝게 미는 분이 참 고배의 슬픔을 남긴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저는 대국적인 견지에서 볼 때, 저는 뭐 다 떠나 전 정치 잘 모르는 사람이니까 한학자 입장에서 이렇게 보면 이번 우리 고향의 이런 쾌거를 통해서 모든 정치 지도자들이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었다.
뭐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었다. 정말 이것이 우리 정치계에 준 정말 큰 교훈이다. 역시 정치 1번지는 다르다. 우리 집사람도 고향이 임곡이고 광교고를 나와서 선생님을 했던 그런 전라도 사람인데 우리 집사람도 똑같이 일찍이 우리 고향이 이렇게 자랑스러운 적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저 오늘 참 홀가분한 마음으로 오늘 함께하게 돼서 이 좋은 날 뵙게 돼서 영광이고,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주경야독 수불석권인데, 우리가 주경야독은 많이 알죠. 낮에 열심히 일하고 밤에 공부한다. 수불석권이라는 말은 손에서 책을 떼지 않는다. 이게 이제 수불석권인데, 그 바쁘신 중에 오늘도 여러 가지로 정말 그 공사관에 바쁘신데 이렇게 많은 분이 오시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방금 전에 우리 김선남 사장님께도 말씀을 올렸는데, 개그맨이 대학에서 한문을 가르치다 보니 서울대학에서 제주대학에까지 뭐 KBS, MBC 각 지방방송 또 각 지역의 신문사에서 이런 과정을 개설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데, 이렇게 많은 분이 100명이 넘는 경우는 처음 봤습니다. 역시 광주의 승리입니다. 이거야말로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이걸 보면서 우리 광주의 미래는 밝다. 어디가 달라도 다르다. 또 오늘 저녁 제가 9시 20분 KTX로 올라갑니다만은 집에 가서 우리 마누라한테 또 자랑할 게 생겼습니다. 매번 들어도 다 교훈이 달라요. 그때그때 받아들이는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받아들이시도록 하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많은데 궁금하실 거예요. 저 배추머리 김병주 아저씨가 옛날에 뽀뽀뽀의 뽀병이, 머리도 옛날 머리도 아니고, 우선은 머리 말씀을 드리면 작년에 배추값이 올랐을 때 팔았습니다. 84kg이 됐어요. 스트레스 때문에. 우리는 이게 매주 새로워야 되니까. 지난주 했던 내용을 다음 주에 하면 웃지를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부러운 사람이 김흥국이에요. 노래 한 곡으로 평생을 버티니까. 그래서 우리는 한 사람을 웃게 되는 건데, PD 그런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공개방송인 경우에는 아까처럼 박수나 환호 소리가 많아야지 방송량의 1.5배를 녹화를 해서 0.5를 잘라내는 거예요. 시청자들은 모르죠. 그래 얼마나 피를 말리는 그게 직업입니까? 근데 또 제가 했던 프로그램이라는 게 뽀뽀뽀, 이거 매일 프로그램이죠. 근데 마치 뽀뽀뽀를 할 때 우리 아이들이 유치원을 다녔어요. 애비로서 부끄럽지 않은 프로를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일요일 밤의 대행진. 지금 태양의 후예가 시청률이 20%다 얘기하는데 일요일 밤의 대행진은 7년 동안 70%였습니다. 부귀 능하인자 하인이 불여 부귀이며 신거인상이 능애경자 하인이 불감애경이며 신거권직이 소행엄숙자 하인이 불감외구야리요. 발언이 고하고 공지학규인데 하인이 감위명야리요. 뭐 글자는 많습니다만 내용은 아주 쉽습니다. 신거.